샬롬, 강전사와 함께하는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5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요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시작된 교회 분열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권면을 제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1절부터 4절까지는 교인들을 꾸짖고 교회의 상황을 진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음 5절부터 9절 전반절까지는 문제에 대한 첫 번째 대답, 농사와 관련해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도자들에 대한 이해를 교정합니다. 9절 하반절에서부터 15절까지는 문제에 대한 두 번째 대답으로 집 짓는 건축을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집 짓는 사람들은 곧 교회를 만드는 성도들, 그들의 역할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배경 이해를 잠깐 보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서론 때도 본 것처럼 바울이 1년 6개월간의 사역을 마치고 고린도를 떠났습니다. 그런데 교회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문제가 바로 교회 분열의 문제였습니다. 당시 그레코로만 사회, 그러니까 그리스와 로마가 합쳐져 있는 문화 사회에는 자기 스승을 옹호하기 위한 학파 간 경쟁이나 논쟁이 일상적이었습니다. 이 문화가 교회에 들어왔고 교회 안에서도 자신들의 스승을 만들고 그 스승을 옹호하기 위한 당파 싸움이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를 분열시킨 이유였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이제 사전 지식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 교회 분열의 문제에 대한 책망의 내용입니다. 우리 함께 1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하듯이 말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난 여러분에게 젖을 먹였을 뿐 단단한 음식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때에는 여러분이 단단한 음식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여러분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 시기와 싸움이 있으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방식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 편이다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아볼로 편이다 한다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5절부터 9절 전반절까지는 문제 상황에 대한 바울의 첫 번째 대답, 지도자들에 대한 바른 이해를 설명합니다. 5절 읽을까요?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아볼로와 나는 여러분을 믿게 한 일꾼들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맡겨주신 대로 일하였을 뿐입니다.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이 하나이며 그들은 각각 수고한 만큼 자기의 삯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9절 하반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 문제 상황에 대한 바울의 두 번째 대답입니다. 교회를 위한 성도의 역할을 말하고 있습니다. 9절 하반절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밭이며 하나님의 건물입니다. 나는 하나님에게 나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지혜로운 건축가와 같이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그 위에다가 집을 짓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집을 지을지 각각 신중히 생각해야 합니다. 아무도 이미 놓은 기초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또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습니다. 누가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집을 지으면 그에 따라 각 사람의 업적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날이 그것을 환히 보여줄 것입니다. 그것은 불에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이 각 사람의 업적이 어떠한 것인가를 검증하여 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많은 작품을 그대로 남으면 그는 상을 받을 것이요, 어떤 사람의 작품이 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불속을 헤치고 나오듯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한 묵상 포인트 한 가지를 정해보자면 우리는 성장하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 분열의 문제에서 말하고 있죠. 고린도 교회는 당시 성령의 은사가, 능력이 많이 나타나는 교회였습니다. 방언과 예언, 초월적인 은사들이 넘쳐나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의 신앙을 여전히 어린아이 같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전히 자기 부인과 전적 순종이라는 성숙한 신앙의 모습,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시기와 분쟁을 일삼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성장하고 있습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여러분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믿은 지 1년, 10년, 20년이 흐르고 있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 생각, 내 고집, 내 기준으로만 인생을 살아가며 신앙은 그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는 수준의 어린아이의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늘 물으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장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